이천이십오년 삼월 칠일 오후 네 시 십팔 분 오늘의 시세입니다. 삼성전자 일 점 일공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 보합했습니다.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점 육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엘지에너지솔루션 일 점 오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현대자동차 영 점 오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셀트리온 이 점 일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기아 일 점 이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네이버 이 점 칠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칠 점 팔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케이비금융지주 일 점 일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한화시스템 십 점 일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삼성전자 일 점 일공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삼성중공업 영 점 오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포스코디엑스 삼 점 팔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에이치디현대인프라코어 사 점 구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금양 영 점 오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두산에너빌리티 영 점 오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한화오션 영 점 팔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현대제철 팔 점 칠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한국항공우주산업 사 점 삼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다우존스 영 점 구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S&P500 일 점 칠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코스피 영 점 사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니케이 이백이십오 이 점 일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뉴욕 주식시장 변동성 지수 십삼 점 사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국제금 영 점 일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더블유티아이 원유 영 점 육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비트코인 달러 일 점 육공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달러 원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달러 엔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